일상을 떠나는 즐거운 첫걸음, 자연을 마주하고 가슴에 담으며 전통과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여기 의성으로 갑니다. 출발! 의성하면 마늘, 마늘하면 의성으로 한국인의 소울푸드인 마늘의 고향 의성. 아무 계획 없이 떠나도 준비된 듯 만나는 아름다운 도시. 이번 생 다시 없을 힐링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의성 여행 레시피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소개할 곳은 한옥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사촌마을. 옛고택의 미와 함께 우리나라의 명필 한석봉의 현판을 볼 수 있죠. 이번엔 없는 게 없다는 의성 전통시장. 2일과 7일에 열리는 이 시장은 커도 너무 커. 한여름에도 얼음이 언다는 빙혈이 있는 여기 빙계 계곡. 여름철 물놀이 장소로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레트로 감성의 탐리마을로 갑니다. 60, 70년대 감성을 그대로 간직한 추억의 장소, 인생사진 남겨주세요. 레트로의 끝판왕 의성향교. 풍류의 고장답게 향교 문화를 체험할 수 있으니까 다 같이 go go! 자, 의성에 왔다면 조문국 박물관을 빼먹을 순 없죠. 온 가족이 함께하기 좋은 곳으로 다 같이 역사 공부도 하고 전통 의상도 체험하고 다양한 유물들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우와, 저 여기 사진은 못 참지. 의성의 자랑 천년의 숲, 그 길을 지나 만나는 아름다운 사찰 고운사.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본다면 아마 반할걸? 조용한 힐링을 원한다면 주말은 피하세요. 너무 유명하니까. 이번에 소개할 곳은 의성 시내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문소루입니다. 야경 명소로도 좋으니까 꼭 빼먹지 마세요. 우와! 이제 대표 관광지 경덕왕릉으로 갑니다. 탁 트인 전망에 조문국 팔각정까지. 인생사진 포토존도 놓치지 마세요. 어디론가 떠나기 위한 한 걸음. 계속해서 추억을 쌓아갈 당신의 아름다운 여행이 여기 의성에서 시작되기를 기대합니다.